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이나 공동체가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져 가면 그 성전 주위에는 12지파와 12지파의 깃발이 동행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 사단이 들어올 틈이 없겠지요. 헤롯이 지었던 성전은 증거궤도 없었습니다. 제4차 혁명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AI의 뛰어난 도구들이 개발되어 앞으로의 사회가 어떻게 변화될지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로 놀라운 변화의 물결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토라의 진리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습니다. 이번 토라 포션에서는 성막 제작을 마친 후 성막 제작에 들어간 물품의 목록을 기록, 만드는 데 참여했던 사람들, 제작한 물품들, 그리고 성결케 하는 의식들, 성막을 세우는 과정, 마지막으로 성막을 봉헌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한 모습과 성막 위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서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8장 21절에서 24절에 증거막, 성막 건축에 사용된 재료 물품의 목록에 대한 기록이 맨 처음 나옵니다. 랍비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기록으로 남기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후손들이 보고 배울 것이다. 이러한 기록은 물건을 드린 자들 위해서 중요하며 물건을 받은 자들에게도 중요하며 받아서 제대로 사용한 자들에게 모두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헌물을 드리는 사람들은 드린 헌물에 대하여 어떻게 잘 쓰고 있는지 궁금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헌물에 대한 기록은 무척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날에도 이 중요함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회에 드리는 모든 헌금이나 헌물, 선교단체에 드리는 모든 헌금과 헌물 등에도 적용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 기록은 하나님 관점에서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계시록 20장 12절에 보면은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여기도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20장 13절에 보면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기록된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또 계시록 22장 12절에 보면 기록된 것을 보시고 상이나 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DNA 한 세트를 주셔서 뇌에다 기록하도록 하는 기록 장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어나서부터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모든 순간순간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즉 이 순간에도 우리는 내 행위의 모든 것을 기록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토라의 기록은 영원합니다. 우리는 제4차 혁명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AI의 뛰어난 도구들이 개발되어 앞으로의 사회가 어떻게 변화될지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로 놀라운 변화의 물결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토라의 진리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습니다. AI 도구를 잘 활용하여 개인이나 단체나 추구하는 모든 일에서 뛰어난 업적을 이루어가는 것은 지혜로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위에 변하지 않는 진리를 추구하는 것은 더욱 지혜로운 일입니다. 우리가 또 두 번째로 생각하려고 하는 것은 출애굽기 40장 1절 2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정월 초 1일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이 성막이 최초로 세워진 날짜가 나옵니다. 제2년 1월 1일 출애굽한 제2년째 되는 해 첫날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의 성전은 그러면 언제 세워지는가? 고린도전서 15장 51절부터 54절에 보면은 주님 영광 중에 다시 오시고 잠자던 자들이 나팔 소리에 깨 일어나고 살아있던 자들도 모두 영원히 거하게 될 거룩한 성전, 성령님, 주님, 그리고 나도 함께 거하게 될 성전이 세워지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막과 성전이 셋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시고 모세의 진두지휘하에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부음받은 브살렐이 명을 받아 지었습니다. 모양은 천막 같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늘 충만하였고 외세의 침입으로 더럽혀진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은 외국인으로 뛰어난 기술자의 지휘하에 이루어졌습니다. 성전을 위해 사용된 금도 성막에 들어간 금에 비해 엄청나게 많은 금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성전의 영광은 성막보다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세의 침략으로 불태워지고 없어졌습니다. 세 번째, 헤롯이 지었던 성전은 증거궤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성전을 아버지의 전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로마 군에 의해 불태워지고 역사 가운데 사라졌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 38절에 보면 60만 대군이 움직이고 200만 명 이상의 이스라엘이 한 집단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개인과 공동체가 모두 중요합니다. 어느 집에서 아이가 태어나는데 구름 기둥이 이를 무시하고 그대로 발행하지는 않으셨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이나 공동체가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져 가면 그 성전 주위에는 12지파와 12지파의 깃발이 동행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 사단이 들어올 틈이 없겠지요.